뭐라고 얘기, 아니 애들한테 사회복지 뭐라고 얘기하지? 다시 다시. 네.
아, 예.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냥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게 사회복지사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무슨 일 하는지 아니? 라고 물어보면 그냥 우리 큰애가 그렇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 그냥 엄마 좋은 일 하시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 그 얘기는 누구한테 들었어? 아빠한테 들었어요. 이십 대 때 나의 사회복지는 이 한국을 움직이는 사회복지사가 돼야 되겠다.
한국의 복지를 내가 어?
음, 그렇죠. 그렇죠.
바꿔놓겠다.
음, 음.
어.
근데 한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은
아, 왜 그렇습니까? 왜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지십니까?
음, 음, 은평구 움직이기도 쉽진 않다.
아, 그렇군요.
그냥 그때 이십 대 사회복지는 저한테 어찌됐든 그 정말 열심히 뛰어다닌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음.
정말 어르신들이 이사를 간다 그러면 가서 모든 이삿짐 다 날라드리고, 그리고 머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자원봉사자 이렇게 모셔갖고 집에 가서 머리도 잘라드리고, 네네.
어. 아, 미용봉사 이런 것도 하고.
도배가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어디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요. 기술자는 아니어도 옆에서 그 왜 이렇게 시다 노릇이라 그러죠. 이렇게 조수 노릇을 해서 도배 다 해드리고,
네. 아,
그렇게 일을 했었어요. 이십 대 때는. 그리고 나서 삼십 대, 삼십 대에 와서는 이제 지역 사회 안에서 일을 하는 역할들을 했으니까, 지역 사회 안에서.
음.
그래서 어떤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르신이 만약에 밑반찬이 필요하다 그러면 나는 지역에 나가서 이 밑반찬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식당이나 그런 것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발굴해낸다고 찾아내는 거죠. 찾아내는 역할들을 해서 이렇게 이어주고, 필요할 때는 응, 술집에 들어가서 정말 이렇게 그 모금통도 놔야 돼요.
주저하는 거 막 그런.
이거 저희 모금함 좀 해주세요. 어, 그렇게 해서 도움 요청도 많이 하고. 근데 되게 어려운데, 왜냐면 예를 들면 내가 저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면 되게 부끄럽잖아요.
어떤 어떤 생각? 음.
근데 나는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 안에, 지역사회 안에서 이러이러한 분이 있는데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는데 함께 동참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이 훨씬 쉬워지더라고요. 얘기하는 게. 뭐 진짜 그때, 아, 그때 허리를 너무 많이 써갖고 허리병 나왔고 그러긴 했지만 그래도 뭐 함께하는 분들이 계셨으니까 훨씬, 예, 좋았죠.
네.
어쨌든 그런 역할들을 한다는 게 너무너무 보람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직장을 통해서 보람을 느낀다라고 하는 게 과연 이 나라 직업에 얼만큼 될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너무너무 좋죠. 아이들한테도 되게, 음, 할 얘기도 많고 떳떳하고.
아, 종혁아, 종현아, 수영장에 가는데도 그걸 포기하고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 어디를 가거나 이런 걸 되게 사실 귀찮아하는 성격인데 그래도 엄마 아빠가 같이 가자고 하니까 흔쾌히 알았다고 대답해 주는 게 너무너무 고마, 고마웠어. 그래서 우리 이번에 일박 이일 동안 굉장히 의미 있는 가족 캠프가 됐으면 좋겠고 많은 추억 만들어 가자. 사랑해.
그냥 엄마는 사회복지를 한다라는 거는 용어는 몰라도 어르신들과 함께 한다는 건 아는 것 같아요.
예.
엄마는 서울에 있는 어르신들의 복지를 위해서 발로 뛰고 몸으로 뛰는 사람이란다. <laughs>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저희 딸이. 그러니까 이제 며칠 전에는 저한테 엄마 회사 끊으면 안 되냐고.
끈.
<laughs> 회사 끊고 자기랑 같이 다른 엄마들처럼 학교도 데려다주고 어, 뭐 엄마가 도서 도우미도 했으면 좋겠고, 이제 애는 이제 그런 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그때마다 하는 얘기는 엄마는 너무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사회생활 안 하면 사회가 손해다. 그래서 엄마는 <laughs> 일을 나가야 된다라고 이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모르겠어요. 애가, 애는 사실은 서운함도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수정아, 엄마가 수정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수정이는 엄마 보물이고 엄마가 정말 세상에서 없으면 안 되는 단 하나의 엄마의 제일 사랑하는 딸이란다. 엄마는 항상 회사에서도 수정이 생각하고, 어, 집에서도 우리 수정이가 사실 제일 엄마한테는 첫 번째야. 엄마가 일할 때는 수정이 생각 안 한다고 생각해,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근데 엄마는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문득문득 우리 수정이가 생각이 난단다. 어, 매일 엄마가 집에 가서 숙제 안 한다고 혼내고 해도 그 혼냄 속에는 엄마가 정말 수정이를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거야. 수정아, 항상 사랑하고, 어, 지금처럼 이쁘게 자라다오. 정말 건강하게. 알았지? 사랑해.
음, 나의 사회복지는 어, 섬김과 행함이다.
어, 어,
그런데 쉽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 내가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서 보내, 보냈다 생각을 하고 어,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는 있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많이 지치고 힘들 때가 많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
어, 하루 종일 그 장애인분들이 소리, 소리 지르고 힘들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도 안 통하는 그런 힘든 상황이 있을 때는 아, 내가 사회복지 이십 년 일을 했는데 지금 내가 이거 뭐 하고 있나 이런, 어, 생각이 들다가도 퍼뜩 생각하죠.
어, 어, 음,
그날, 그날은 이제 우리 그러다가 장애인이 옆에 와서 또 한번 웃어주고 그 장애인이 또 괜찮아지고 이러면 거기서 또 많은 감사와 또 기도가 나와요. 어, 혜린아, 엄마는 우리 혜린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그 사랑하는 것만큼 엄마가 해주는 게 너무 부족해서 항상 혜린이한테 미안해. 음. 생각만 하면 늘 미안해가지고. 우리 혜린이가 이제 그동안 엄마가 못해줬던 거는 앞으로 계속 같이 함께 살아가면서, 어, 더 많이 사랑해주고 더 표현하도록 노력하고 또 우리 혜린이가 힘들지 않게 엄마가 친구, 친구가 돼서 혜린이랑 같이, 어, 좋은 엄마, 엄마와 딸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시가 아빠하고 엄마가 사회복지사인데 정식이가 말한 대로 엄마 아빠는 선생님이야. 근데 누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니라 우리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야. 그래서 정식이 지난번에 캠프 온 것처럼 친구들 간에 잘 지내는 방법, 또는 어른들끼리 잘 지내는 방법, 또는 엄마 아빠처럼 엄마 아빠가 잘 지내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어. 우리 식이도 아빠나 엄마처럼 딱 하나 바라는 것은 다른 친구들하고 사이 지내 좋게 지내고 그 친구가 뭘 좋아하나, 그 친구가 정식이를 봤을 때 뭐 좋아하는 면만 있으면 그 친구랑 잘 지내면 좋겠어. 정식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정식이가 정말 정말 즐거워하는 거를 찾아서 친구들과 재미나게 지내는 학교 생활하면 좋겠어. 엄마 아빠가 정식이한테 혼을 많이 내는데 그것도 역시 엄마 아빠가 정식이한테 어떠한 방법을 가르쳐 준 거라 생각하면 좋겠어. 미안한데 우리 아들 사랑하고 엄마 아빠가 혼내는 만큼 더 많이 사랑할게. 식이 사랑해.
결제부터 끝내야 되는데.
결제. 예.
제 하는 일이
하는 일이
맨날, 맨날 결제예요. 하는 일이.
아이고, 결제, 결제.
음.
저는 안 보이는.
빠지, 빠진 게 보여요. 만약에 빠지면 어느 데에서 뭐가 바뀌면 보여요.
음.
맨날 하다 보면 보여요. <laughs> 안 보이는데. 큰아이가 사회복지사를 하고 싶어해요. 어, 걔는 사회복지사가 하고 싶대요. 그래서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분들 일하는 거 들으면 엄마가 하는 일만 걔는 다 보고 와서 사회복지사의 전체적인 일들에 대한 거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나갔다요.
음.
캠프는 처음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가는 건. 양하연, 양아린! <laughs> 엄마가 사랑하는 거 알지? 어, 최고의 딸인 거 엄마도 알거든.
음.
앞으로도 지금같이 멋있게 같이 잘 지내자. 대장, 지금처럼 여전히 외조를 잘해주시면 늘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벽에 들어가도.
<laughs> 저희 남편이 새벽에 들어가도 말을 하지 않고요.
어.
항상 하는 말이 본인은 와이프가 사회복지사이므로 최선을 다하는 자원봉사자래요. <laughs>
이야, 진짜 오늘 어떤 일정 있으세요?
아, 오늘요, 저희 그 자립퇴소하신 분과 함께 그 강북 자립생활센터에서 하는 국제 세미나에 어, 피플 서포트로 같이 갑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지원자가 아니라 동료로서 같이 이제 발달장애인 분들이 자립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옆에서 돕는 역할을 하러 같이 갑니다.
어. 음. 네, 아, 비혼으로 또 독립하신 분도 있고.
예, 독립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저희가 그 나가 있는 분들에 대한 지원을 열심히 하는 편에 속해요.
네. 아,
사람이 한 곳에서 평생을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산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나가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정확히 여기는 뭐라고 하죠?
어, 정확히 뭐라고요?
홍은 청소년 공부방은요, 청소년들이 꿈을 펼쳐나갈 수 있게 마련한 장소입니다.
네. 뭐.
이 년 전이었는데요.
예.
약간 좀 놀았어요, 공부 안 하고. 근데 지금 와서 여기를 다니게 되고 선생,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네, 뚜렷한 꿈이 생겼습니다.
음. 예. 야, 바로 이 선생님들 때문에요?
예, 예, 그렇죠. 모든 건 관- 네, 관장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된 거죠. 예.
아, 그렇구나.
네.
예.
컨셉은 북카페처럼 이게 아이들이 좀 편하게 이 공간에서 책도 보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꾸몄거든요.
음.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저는 그 멘토의 역할보다는 그냥 친구로서 다가가는 걸 잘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그 준성이라는 아이도 중학교 일 학년 때 왔었는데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일 학, 고등학생이 되었고요.
예. 네.
그 초기에 왔을 때는 그 가정 형편상 많이 좀 이렇게 힘들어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계속적으로 관계 속에서 조금씩 변화합니다. 조금씩 변하고 그런 변화들이 조금씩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분명히 일어나서 이제 그 성과가 나더라고요.
음.
전 뭐 제가 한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고요.
예.
그 늘 아들한테 하는 얘기가 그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내가 그 아빠가 사회복지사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거다. 예.
어, 이제 준서 엄마랑, 그러니까 애 엄마랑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우리가 뭐 다른 걸 애들한테 줄 수 없다. 아이한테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엄마 아빠가 사회복지사로서 남, 예, 뭐 그런 어떤 당당한 자부심 하나 줄 수 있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음.
사회복지사 선택한 거에 대해서 후회 없고요. 예, 앞으로도 계속 사회복지사로 예, 살아갈 것 같습니다. 아, 어색하다. <laughs> 박여사, 애정을 갖고 했던 지역 활동이 원치 않아, 원치 않게 중단돼서 좀 힘들고 힘들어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나도 사실 힘들었어. 그래도 꿋꿋하게 잘 마무리하고 키웠던 그 활동했던 것들이 헛되지 않고 나름대로 성과를 걷고, 거두는 걸 보면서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열심히 달려왔는데 하늘이 내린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해. 충분히 푹 쉬고 재충전해서 가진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또 다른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전혀 기죽지 말고, 뭐 죽을 건 아니겠지만 기죽지 말고. 자, 힘내자. 화이팅! 사랑해.
여기서 어떤 일 하세요?
아, 우리 아동들 자립 관련해서 어, 십팔 세 이후에 자립하는 그 도움을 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아빠는 아들이 알고 있는 우리 형아들 그리고 누나들이 십팔 세 이후에 어, 사회인으로서 한, 한 명의 사회 일원으로서 살 수 있게끔 기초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단다. 사회복지사로서 아빠의 어, 떠나서 아빠로서 아들하고 가족 캠프를 이렇게 많이 안 가는데 이번 기회에 가족 캠프를 가면서 정말 아들한테 아빠가 이런 일도 하지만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선우, 아들인 선우도 자부심을 가졌으면 싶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선우야, 음, 아빠가 명절 때 또, 어, 공휴일 때 자꾸 아빠가 회사로 나가는데 그거는 형아들, 누나들 그 자립을 도와주는 게 있어서 나가기 때문에 조금만 이해를 해줘. 해주면은 아빠가 평일날 또 그 나가지 않는 날에 열심히 놀아서 같이 선우하고 놀 수 있도록 또 한번 노력해볼게. 아빠는 선우 사랑한다.
음.
어, 준서야, 준이야, 엄마가 하는 일은 몸이 불편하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정말 앞을 보지 못하거나 그러한 장애인분들에게 엄마를 빌려줘서 장애인분들에게 이제 일을 해주고 이제 도움을 주고 정말 기쁘게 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일을 이제 그런 일들을 엄마가 하고 있어.
어, 그렇게 일하고 있는데 엄마가 우리 준서 준이 엄마 마음 이해해주고 항상 엄마가 집에 있는 게 좋겠어? 나가서 일하는 게 좋겠어? 라고 물어보면 우리 준서 너무나 당연하게 나가서 일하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해줬잖아. 그래서 엄마가 그런 말들에 이렇게 힘을 얻어서 어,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 우리 준서 준이 엄마 일하는 거 이해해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사랑하고 어, 앞으로도 계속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자. 사랑해.
제가 그래서 살짝 물어봤어요. 엄마가 무슨 일 하는지.
예, 그랬더니, 어, 어, 예.
에? 잠깐, 네.
그랬더니,
그랬더니 얼추는 알더라고요. 큰아이는.
어, 얼추는 어떤 일로 하는?
네. 뭐 사회복지 하잖아요. 뭐 그다음에 노인들, 네, 노인분들과 하는 일, 뭐 이 정도밖에 모르더라고요.
아, 비껴가는군요. 예. 어, 어. 어떤 일 그러면, 예,
처음에는 사실은 인턴으로 처음에 들어왔었기 때문에 어르신들 막 뭐 탁구 용품을 대여해 준다거나 질서를 잡아드린다던가 뭐 안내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후원 개발 쪽을 처음에는 조금 했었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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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바로 이제 경로당 활성화 사업, 기타 메고 풍선 불고 레크레이션, 아니 풍선 갖고 풍선 배구하고 <laughs> 아트는 못하고, 네, 그래서 편집 뭐 이렇게 레크레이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탁 음, 풍선 아트 좀 하시고, 예. 아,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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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가끔 빵 가지고 오는 처자.
음, 음,
그래서 저에 대해서 알리고 복지관이 어떤 곳이다, 뭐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하는 곳이다라는 데 많이 초점도 주고요.
음, 음,
관계 형성으로 많이 갔죠. 주로 저는 지금 이제 복지 사업 파트, 복지 일과 파트인데요. 이제 교육, 어르신들, 그다음에 일자리, 그다음에 자원 연계, 후원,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경로당 파트가 저희 부서에서 하는 업무를 총괄하고 있어요.
네, 어, 어, 어,
그리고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음, 예,
예, 어르신들의 어, 보다 나은 삶, 아니면 좀 함께 재밌게 만들어가는데 내가 엄마가 일조하고 기여하고 같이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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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정도? 다은아, 한선아, 엄마야. 이런 어색할 때가. <laughs> 아, 사실은 엄마가 개인적으로 너무 오랫동안 외국에 갔다 와서 우리 아이들, 가족들과 함께하는 올해는 휴가를 못 떠나서 마침 이렇게 좋은 후배가 추천해주는 그 의리 캠프가 있다고 해서 또 우리 후배님이 적극적으로 엄마를 이렇게 추천해줘서 여기에 당선이 됐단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 함께, 아, 엄마가 일하는, 그리고 엄마가 일하는 분야의 사람들의 가족들과 함께 만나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인지 그냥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고 사람을 만나는, 아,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사실은 참여하게 돼서, 뭐 엄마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이 다양한 많은 사람들과, 어, 이 일박 이일 동안 재미있게 만나고 이야기 나누고 했으면 좋겠다. 우리 가족들도 조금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어, 사랑한다.
뭐,
네. 뭘 전하냐고요? 제가 그 발달 장애 자녀를 둔 부모랑 또 이제 여기 아파트 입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만든 협동조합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 협동조합에서 마을 카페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 그래서 오늘 인테리어 같은 거 견적 보려고 또 오셔가지고 지금 밑에 내려가 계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저도 지금 같이 하신 거예요?
음.
네.
자, 선생님은 여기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네. 이제 어떤 돈이 들어갈까? <laughs> 구획을 어떻게 하면 될까? 뭘 사야 되나?
아, 아,
여기 손님들이 몇 명이나 오시려나? 뭐 한 달 수익률?
아, 아, 인테리어까지 신경 쓰는 사회복지사?
갑자기. 네, 이제 어쨌건 주민들이 어떤 것들을 행정력이랄까 어떤 사업 계획하는 거, 어떤 게 결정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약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많이 지원해주는 역할 하고 있고요.
어, 네. 음, 음. 우리 과장님 별명이 뭐라고요?
음.
아우, 알면 안 되는데 설득녀라고요. <laughs> 안 되는 것도 너무 긍정적으로 잘 이끌어가지고 아. <laughs>
그러면 사회복지사는 뭐 하는 사람이다?
사회복지사요?
네.
그냥 모든 사람들과 함께 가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함께. 이렇게 힘든 사람도 다 똑같이.
어, 사회복지사로 하면서 어, 어떤 주어진 이렇게 고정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만들어 나가고 함께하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이렇게 변화하고 내 삶이 좀 더 행복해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서 참 제가 직업을 정말 잘 선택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어, 민서야, 지민아, 어, 엄마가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뭔가 어, 행복하게 즐겁게 뭔가 배우면서 일을 하고 있거든. 이런 모습들이 너희들한테 어, 잘 보여줬으면 좋겠고 너희들도 꿈을 가질 때 그렇게 가졌으면 좋겠어. 건강했으면 좋겠고 잘 크자. 사랑한다.
근데 아빠가 맨날 저기 하니까 아빠가 뭐 하는지는 알아요.
음.
사회복지사라는 건 아는데 그럼 사회복지관에서 뭐 하냐 그랬더니 아빠는 회의하는 사람이야 이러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했더니 전화 올 때마다 회의 중이라 그랬더니 예, 스물아홉에 첫 사회복지사 생활을 할 때는 다 했죠 뭐.
아, 아,
그 프로그램 진행도 하고 뭐 직접 그러니까 이제 치료 프로그램도 하고 어, 주로 사회봉사 명령 학생들하고 많이 일을 했으니까.
음, 네. 음,
그리고 뭐 음악회 같은 것도 이렇게 디렉터도 하고 뭐 그런 거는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으니까 했고, 또 뭐 상담을 공부를 오래 했으니까 상담실도 하고, 내가 맡은 프로그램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이게 사실은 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기획하고요. 우와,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사업의 성공이냐 실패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같이 복지사들이 일을 한다기보다는 이제 주민들이랑 같이 어떻게 함께 더불어 사느냐, 그리고 어떻게 그 위치에서 그 사람이 그 사람답게 사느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사답게, 또 우리 복지관 이용한 지역 주민들은 그 본인의 모습에서의 지역 주민답게, 뭐 어르신들은 어르신답게 어, 어떻게 이끌고 나갈 것인가가 가장 고민입니다.
음.
강현아, 어, 캠프에 꼭 가고 싶었어. 그 네가 어렸을 때 아빠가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랬을 때, 아빠는 회의하는 사람 그랬을 때는 아빠가 <laughs> 되게 깜짝 놀래가지고 어, 우리 아들한테 어, 사회복지사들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고, 또 사실 이제 아빠가 출퇴근이 멀어서 음, 주로 같이 많이 못 놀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같이 놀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마련되면 아들이랑 재밌게 놀겠다 싶어서 같이 캠프에 와서 어, 아빠는 되게 좋고, 어, 캠프 때도 재밌게 놀고 캠프 이후에도 이렇게 재밌게 아빠랑 알콩달콩 어, 지냈으면 좋겠어. 어.
강현아!
너네 아빠 참 괜찮은 사람이야. <laughs>